자, 손을 들어서 말씀해 주세요.
어, 저 캐릭터 전문인 것 같아요. <laughs> 뭐지? 얘 이름이.
안녕하십니까. 부경투데이티비 한승환.
이수빈입니다. 네, 승환 씨.
네.
혹시 과거에 부경대학교가 수산대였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네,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부산수산대학교와 부산공업대학교가 통합해 부경대학교가 출범했다는 사실 말이죠.
네, 맞아요. 네, 그렇다면 전국 수산 분야에 있어서 부경대학교가 단연 으뜸이겠죠?
네, 수산과학대학의 대표적인 세 개의 학과 학우분들을 만나보겠습니다.
와. 네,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수해양산업교육과 일사학번 서수혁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수산생명의학과 일육학번 김성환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자원생물학과 일팔학번 황시연입니다.
네, 그러면 자신의 학과에서 가장 재미있었던 과목이나 가장 기억에 남는 과목에 대해서 한 분씩 소개 부탁드립니다.
어, 일단 저희 수해양산업교육과는 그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부경대에서 유아교육과와 더불어서 유일하게 교육과입니다. 그 사범계열 학과로서 이제 교사를 양성하는 학과인데, 그 중에서도 이제 가장 기억에 남는 과목이라고 하면은 교육학 개론과 관련된 이런 교식 과목들이 당연히 많이 기억에 남고 남들이 쉽게 배울 수 없었던 그런 과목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수산생명의학과 같은 경우에는 부경대학교에 있는 유일한 의학학과로서 또 국내에 다섯 개밖에 없어요. 네, 저희 학과에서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과목은 해부학, 병리학, 조직학의 이 과목들에서 왜 제가 그런 흥미를 느꼈냐면은 생선을 저희가 평소에 먹기만 하잖아요. 저희 학과에서는 얘네를 해부를 해보고 장기나 골격 등을 관찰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굉장히 인상이 깊은 것 같습니다.
저희 자원생물학과 같은 경우는 이제 해양생태학 및 실습 실험이라는 이제 과목이 있는데, 그 과목이 이제 제주도를 오 일 동안 떠나게 되는 실습을 해요. 이제 그 실습을 할 때 직접 트롤 어선 이렇게 끌어서 물고기들이 뭐가 있는지 이렇게 볼 수 있고, 그 이외에 이제 플랑크톤을 이제 여섯 개의 지점에서 관찰한 뒤에 이제 그것들을 분류하고 동정한 다음에 또 제주도에 있는 다른 연구소들을 방문해서 어떻게 양식을 하고 있는지 또 어떤 연구를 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데, 직접적인 체험함으로써 내가 그냥 배우는 것이 결국 어떻게 이용되고 있는지 또 어떤 산업이 이용될 수 있으며 내가 또 어떤 곳에 이제 종사할 수 있을지 알 수 있어서 되게 좀 기억에 많이 남, 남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번에는 본인이 학과 활동을 하면서 가장 의미 있었던 활동에 대해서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 <clears throat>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희 과는 이제 교육과다 보니까 이제 가장 의미 있고 가장 기억에 남는 활동을 생각하라면 당연 교생 실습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희 그 교육과 특성에 맞춰서 이제 수업을 들어야 하는 것 중에 교생 실습이라는 과목이 반드시 있는데, 이제 한 달 동안 저희가 직접 선생님이 되어서 그 해당 고등학교에 가서 수업을 한 달 동안 담임 역할도 하고 이제 과목 수업도 들어가고 또 시험 감독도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저희가 고등학교에서 보던 선생님처럼 그렇게 한 달 동안 실습하는 과목이 있습니다. 그게 진짜 저한테 있어서는 아, 내가 꼭 졸업하고 교사가 꼭 돼야겠구나 이런 다짐을 할 수 있었던 계기도 됐고, 안에 학생들과 이제 소통도 하면서 아, 내가 이제 수산계열 분야에서 어떤 선생님이 돼야겠다 이런 다짐을 할 수 있었던 그런 좋은 경험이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어, 인턴을 갔던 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저희 학과 특성상 이제 학과를 졸업하면은 수산 질병관리사라는 면허증을 취득할 수 있게 되는데, 이 면허증을 가지고 있으면 제가 아쿠아리움이나 그런 현장에서 이제 해양생물들을 치료하거나 돌볼 수 있어요. 아쿠아리움에서 한번 인턴을 했었는데 그때 고래나 이제 물고기들을 치료하고 약을 만들었던 경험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제가 가장 인상 깊었던 활동으로는 과동아리 활동입니다. 자원생물학과, 해양바이오신소재학과, 수산생명의학과 세 개의 학과에서 과 동아리 이루어서 관성화 동아리를 하고 있는데요. 관성화 동아리 안에서 취창업 동아리를 같이 나간다든가 아니면은 수산엑스포 활동, 이제 벡스코에서 가서 수조를 직접 설치하고 이런 다양한 활동들을 할 수 있었고, 그 이외에는 동아리 안에 자체, 자체에서 이제 수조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세 개의 벽면에 다 수조가 돼 있는데 그 안에서 내가 직접 키워보고 싶은 생물들을 키워볼 수 있고, 이제 다 같이 양산 혹은 저기 멀리 밀양까지 나가면서, 나가서 이제 탐험 활동들을 하면서 우리나라에는 어떠한 토종 물고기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알아볼 수 있었던 게 되게 기억에 많이 남고 유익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 혹시 수해양산업교육과에서 교생 실습을 한다고 하셨는데 혹시 고등학교에서 어떤 과목을 가르칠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음. 네, 저희 이제 수해양산업교육과라는 과를 처음 접해보셨을 텐데, 이제 다른 뭐 수학교육과라든지 영어교육과처럼 이런 특정 우리가 일반 과목, 알고 있는 과목들을 제외하고 특성화 고등학교에서 저희가 이제 수산해양이라는 과목을 가르치게 됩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어, 저 세부적인 과목으로는 뭐 수산생물 또는 뭐 항해, 뭐 어업이라든지 양식 이런 과목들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런 과목들을 우리가 고등학교에 가서 이 학생들에게 나중에 이제 수산에서 이제 나중에 좋은 일자리와 그런 인재가 될 수 있도록 이제 고등학교에서 교육을 하는 선생님이 바로 저희 과입니다. 네.
네, 그럼 이번에는 즉흥적으로 미래의 이일 학번 친구들 위해서 본인의 학과를 홍보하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과는 선생님입니다. 그래서 저희 과로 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어머니께 아버지께 가서 엄마 나 교사 되고 싶어 라고 당당하게 <laughs> 말씀하시고 저희 과 오셔서 교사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 많이 이렇게 경제라든지 이런 것들 많이 힘든데 교사만큼 또 좋은 직업이 <laughs> 어디 있겠습니까? 네.
아, 맞습니다.
교사하고 싶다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하시고 저희 과 오시면 저희가 잘 챙겨드리겠습니다. 선배들이. 네.
어, 혹시 물고기 의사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저희 과는 이제 물고기 의사라고도 불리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과 오시게 되면은 가운을 많이 입게 돼요. 가운을 입고 이제 치료 같은 거 많이 하게 되니까 그 현장 가서도 이제 아쿠아리움 같은 데 많이 놀러 가잖아요. 그곳에서 이제 동물들을 직접 치료해보고 이제 케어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네, 저희 자원생물학과 같은 경우는 이제 자원하면 또 생소할 수 있는데 어, 해양생물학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생물 중에서 내가 뭐 바다를 좋아하고 바다에 사는 생물을 좋아한다 하면은 전국 유일에서 제일 자신 있는 분야인 해양생물학과 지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서프라이즈로 수능 때 생물 공부하셨나요? 아, 다들 표정이 어두워지시는데.
다들 생물 선택 과목으로 생명과학
네, 그럼 생명과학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져와 봤습니다.
아,
일단 일 번 문제부터.
네, 일 번.
보여주셔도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참고로 문과 출신인 저도 풀고 하는 거예요.
아, 졸, 졸업하면 글을 안 읽어요. 더 이상 읽고 싶지 않거든요.
저 수시로 와가지고
저도 사실 수시라서.
맞춰야 되는 건가요?
쉬운 문제 일 번, 이 번.
미래 이일 학번 친구들이 보고 있습니다.
또 욕먹겠다.
이 번? 이 번? 이 번 답 삼?
정답!
딩동댕.
<laughs> 역시 자원생물학과.
오 번, 이 번?
땡!
땡.
아, 삼 번?
정답!
정답 삼 번.
십칠 번 풀어보세요. 십칠 번.
십칠 번이요?
유전 아니에요?
뭐, 뭐예요?
와, 이거 너무 어려운데.
십칠 번 유전빌이. 아, 제가 근데 이, 나 왕년에 유전 좀 했어요.
오.
아니 근데 이건 지금 당장 풀 수 있는 게 아니고 한 오 분 걸려요. 삼 아니면 오인데.
기회를 드릴게요. 삼 번 아니면 오 번.
삼 번 아니면
저는 삼 번 할게요.
저는 오 번 갈게요.
정답은
오 번! 네, 이렇게 세 학과 모두 동점으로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다음은 물고기 사진을 보여주고 물고기의 이름을 맞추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개복치.
음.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역시 자원생물학과답네요.
그 자원생물학과는 한 템포 쉬고 두 분 맞출 기회를 드리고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잘 알고 계시니까.
손을 들어서 얘기하면 됩니다.
넙치요.
음.
지금 실험하고 있거든요.
아, 모르시나요?
모르시나요?
어디서 많이 본 것 같긴 한데.
<laughs>
불가사리 학명 이런 거 있어요.
Starfish 그냥
정답 starfish 하겠습니다.
정답 처리할게요.
하겠습니다.
전문 용어로 쓰시네요.
손을 들어 말씀해 주세요. 네.
네, 연어네요.
오.
오.
얘라.
범고래. 범고래.
오.
오. 네, 이제 어렵습니다.
정답 다랑어 하겠습니다.
오. 보통 참치라는데 역시 수산대,
오. 맞아요. 보통 참치라는데
오,
수산대라는
다랑어라고
역시
다랑어라.
하네요.
수산대는 다르네요.
네.
친구. 고등어네요.
음.
와, 대박.
그럼 이제부터 슬슬.
이제 좀 어렵습니다.
네.
자, 손을 들어서 말씀해 주세요.
어, 그러면 두 번, 두 번 쉬우니까 조용히 해주세요.
아, 네.
이 번.
어, 저 캐릭터 전문인 것 같아요. <laughs> 뭐지? 얘 이름이 저 니모 아닌가요?
니, 니, 니모는 맞는데 이름을.
어,
네 글자.
네, 흰동가리.
예, 맞습니다.
아, 네.
어, 저희가 준비한 정답은 아네모네 피시인데 같은 말인가요?
아, 흰동가리 아닌가?
이 친구가 굉장히 많이 분홍화 많이 돼 있어요.
네.
그래서 다 맞는 말이라고 봅니다.
아, 다음 문제.
자, 다음 문제.
처음
아, 얘 쥐치 친구인데.
쥐치.
근데 영문으로 하셔야 합니다. 힌트는 하와이에 사는 물고기입니다.
아, 이거 배웠는데.
아, 많이 했는데. 얼마 전에도 해본 것 같은데.
정말 처음 봅니다.
하와이안
작년에 작년에 배워갖고 <laughs> 기억이 안 나요.
피디님 힌트 좀 주시죠.
힌트, 이름이 열두 글자입니다.
키읔 들어갔던 물고기 같은데.
반복됩니다. 이음절식.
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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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와.
하와이안 하와
하와이안.
하와이안 하와이안.
아,
어, 비슷하게 나오긴 하는데.
네, 비슷하게 하는 답을 말씀드릴까요?
어, 진짜로?
말해주시죠.
후우후우 누쿠누쿠 아푸아 물고기라고 합니다.
지금 마지막 문제.
심해어네요.
네.
가장 못생긴 어류.
그러니까.
아, 이름 뭐였더라?
기억이 안, 알 수 없네.
시- 저희 자원생물학과가 유일하게 안 하는 부분이 심해어입니다.
아,
어, 왜 안 하는 건가요?
그 사람이 돈이 안 돼서 하니까요. <laughs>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아, 편집 안 할 거예요. <laughs> 땡땡 피시예요.
초성.
비읍 리을.
비읍 리을.
비음 리을?
벌레밖에 안 돼. <laughs>
그럼 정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답은 blobfish입니다. 수산대 인싸 학우분들과 너무 유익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지금까지 너무 수고하셨고요. 부경투데이티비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단과대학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
<laughs> 감사합니다.